자, 이제 여기 문주를 지나서 경비실 지나서 삼 단지 올라가겠습니다. 보시면 금정산뷰. 뒤로 오시면요, 여기 보이시는 데가 벌써 지금 커뮤니티 시설이 삼 단지 커뮤니티 시설이 쭉, 네, 보이시죠? 주차장 출입구 이렇게 보이시면, 보시면 쭉 있어요. 마주 스테이션 있고. 아, 단차를 이용해서 커뮤니티 시설을 둔 것 같아요. 삼 단지 쪽으로 여기 삼백이 동 쪽 보시면은 운동시설 좀 보이고 유리 파티션 같은 게 있네요. 와, 여기 보시면 와, 조명이 노란 불빛. 와, 역시 래미안. 하나도 래미안. 지금 포레스티지 아파트는 사천사십삼 세대, 사천사십삼 세대고요. 총 삼십육 개 동이 있고 지금 다 입주를 하셨고 삼백일 동 같은 경우는 임대동으로 지금 저희가 오늘 구경할 거예요. 그러기 전에 삼 단지, 이 단지, 일 단지 이렇게 지금 어떤 커뮤니티가 있고 얼마나 살기 좋은지 한번 둘러볼게요. 어린이집이 바로 뒤에 하나 있네요. 조합원들이 이쪽을 많이 선택하셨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view가 좋고 이렇게 좀 약간 지대가 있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 살기 좋은 것 같아요. 많이 선택한 곳이 금정산뷰. 지금 이 단지 문주 아래 있고요. 자, 이 단지 한번 커뮤니티의 중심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이 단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단지가 또 세대수가 가장 많더라고요. 자, 진짜 단차를 이용한 커뮤니티 시설들이 보이네요. 이 단지는 딱 들어오자마자 저렇게 딱 아파트 단지 저 동이 딱 하나가 보이네요. 자연으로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가는 느껴지는 몰입할 수 있는 자연 체험 공간이군요. 자연 체험. 와, 여기 조금 어린아이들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저학년들 놀이터예요. 아, 이런 놀이터 잘 되어 있으면 엄마들이 편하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온천장역에서 도보로 십오 분 정도에 있는 래미안 포레스티지 삼 단지 십팔 평 임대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같이 보실까요? 쭉 들어오시면 지금 십팔 평인데 네 칸짜리 신발장이 요렇게 들어가 있고요. 앞에 보이시는, 어, 디지털 락은 push-pull이고 지문 인식이 가능하고요. 여기 아이오티는 지금 온도, 그리고 이제 방범, 음, 이런 기본적인 거, 주차 위치 이런 거 지금 표시가 되어 있고요. 쭉 들어오시면 앞에 보이시는 게 작은 방인데요. 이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들어오시면 반창짜리 샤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작은 방, 뭐 쇼, 침대 놓고 여기 책상 놓을 수 있는 그런 자리는 될 것 같아요. 쭉 나오시면은 싱크대가 보이는데요. 싱크대 같은 경우는 지금 사 구짜리 가스레인지, 그리고 후드, 그리고 사각 싱크볼, 주방 티비 폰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주방 티비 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꽤 크고 티비나 라디오, 뭐 레시피 같은 거 검색하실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또 들어있고요. 위에 상부장, 하부장 이렇게 수납이 되시게 서랍으로도 되어 있고요. 어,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 어, 콘센트가 이렇게 가운데 빠져 있고요. 어, 냉장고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앞에 보시면 식탁 자리가 또 따로 있는데요. 여기 식탁을 놓으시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따뜻한 조명이 이렇게 여기가 식탁 자리라고 또 이야기를 해주네요.
그리고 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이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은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어, 회색 톤의 모던한 느낌의 화장실이고, 어, 이곳의 가장 또 큰 특징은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 여기 유리장, 거울, 전면 거울이 있는 욕실장인데요. 이 욕실장이 좌측 우측 수납이 엄청 잘 돼요. 어, 여기 수건들이나 이런 세제 같은 거 또 이렇게 이렇게 많이 넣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는 거실 겸 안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가운데 보시면 지금 레일이 보이시는데요. 거실과 어, 주방을 분리하는 어, 중문 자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침대 놓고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여기는 지금 벽걸이가 아닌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거고, 소파가, 소파를 넣으셔도 되고, 지금 이렇게 공간을 보시면 자리가 넓다 보니까
이 와이드한 느낌 한번 보시겠어요? 얼마나 큰지? 십팔 평인데 거실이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지금 크게 나와 있다 보니까 예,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와이드한, 어, 인터폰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온도, 방범, 간단한 것들을 조회할 수 있게 또 들어가 있네요. 지금 아래 보시면은 이거는 지금
보일러 조절기하고 전원, 조명 전원 버튼이 래미안이라고 또 표시가 되어 있네요.
어, 그리고 앞에 보시면 지금 베란다로 나가는 여기가 삼 단지가 삼백일 동이 view가 가장 좋아요. 삼 단지에서도 가장 좋고 채광도 너무 좋고, 지금 보이시면 금정산이 보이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 앞에는 또 앞에는 고급 주택들이 또 많이 들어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온천초등학교 또 학군이 좋아가지고 을왕여중을 보내려고 또 온천초로 전학 오는 경우가 또 많다고 해요. 그래서 삼 단지가 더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임대동 같은 경우는 도 좋고 앞에가 이제 뚫려 있다 보니 오늘은 이렇게 포레스티지 삼백일 동 임대동을 봤는데요. 지금 올 전세형과 매매 예약형이 있는데요. 어, 전세형 같은 경우는 지금 전세 시세가 이억 초중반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매 예약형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삼억 초중반이고 삼억 초중반이고 사 년을 전세를 사시고 부산시에서 인구가 증가가 되고 있는 또 유일한 또 지역이기도 하고 소형 평수 지금의 정해진 분양가가 사 년 후에 이제 분양이 전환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소형 평수의 전세가율이 칠십팔 퍼센트로 유지가 되고 있을 만큼 소형 평수의 전세 비율이 높다 보니 또 높은 수요가 있기 때문에 투자하기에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삼월 일일부터 지금 분양을 한다고 하니 이제 좋은 채광이 들고 전망 좋고 이제 고르실 수 있으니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가능하시니까요. 연락 주시면 같이 어, 골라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